2020년도 새해에 겨울 수련회에 초청합니다. 이번 2020년도 겨울 수련회는 1월 17일 금요일부터 19일 주일까지 진행되겠습니다. 1월 17일 금요일 날 오후 7시에 시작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장소는 대전 계룡산 부근의 들꽃 펜션입니다. 저희가 주로 이 장소에서 매해마다 해왔습니다. 거기 전화번호는 위에 있는 것처럼 042-825-7758 되겠습니다. 주소는 충남 공주시에 있겠습니다. 계룡산 부근입니다. 저희 그 한 형제의 전화번호를 남겨드리겠습니다. 010-6488-9098 이쪽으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전화드리겠습니다. 소수의 인원이지만 함께 인생을 걸어가며 주님을 섬기고자 합니다. 수련회 참가 비용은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유튜브를 보시고 처음 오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같이 성경대로 인생을 걸어가고자 하시는 분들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